현대모비스 부품점에 이제 와이퍼 리필 고무 사라고 이제 주차를 해놨는데 제 차 앞으로 이제 제네시스가 와서 딱 막더라고요. 제가 차 뺄 때 빼주겠거니 하고 이제 계산하고 나가는데 나갈게요 했더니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 혼자 뺄 수 있는데 왜 본인한테 차 빼달라고 시키느냐 짜증난다 그러고 막 계속 궁시렁거리고.
나갈게요.
아, 나가서
못 뺄 것 같으니까 빼주시겠어요?
아니, 중요하다니까 안 나와서 어떻게 하실 거예요?
전화했겠죠.
그동안 가짜로 보고 있으면 전화했겠다. 아, 나 진짜 짜증나게 만드네.
바로 뒤에는 트럭이 있었고 앞에는 그 제네시스가 딱 막고 있어서 거리가 안 나오는 거기였어요. 황당했죠. 제 차를 막아서 저 나가야 되는데 차 빼달라니까 짜증난다고 하시니까 좀 기분이 안 좋았죠. 빼주시기 싫으셨던 것 같아요. 그냥 본인 물건 빨리 사서 가겠다는 생각만 하신 건지 아니면 제가 차 빼달라 그런 게 기분이 나쁘신 건지. 저를 이제 째려보시면서 아 진짜 짜증나게 하네 한 말이 아직도 귀에 남아있어요.
여자친구가 일을 마치고 퇴근하는 길이었는데 어떤 한 분이 오셔가지고 나갈 거냐 말씀을 하셔가지고
내비 맞추고 천천히 나갈 거예요. 내비 맞추고 천천히 나간다고요.
내비게이션 찍고 천천히 나가려고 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, 일을 하다 보니 카톡 밀린 거 확인하고 답장해주고 한 1분 정도 지났을까요? 나가려고 하는 찰나에 차가 갑자기 앞을 가로막으니까 본인도 좀 많이 당황했다고 하더라고요.
일반 도로를 통과하는 경로입니다.
여자친구가 봤을 때는 그 아이를 픽업하러 차주분 어머니랑 같이 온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. 자기가 주차 자리 찾다 보니 나가려고 하는 차가 보이니까 바로 그냥 그 자리에 대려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고, 그 자리가 좀 계단이랑 좀 가까웠다고 하더라고요. 최대한 계단이랑 가까운 쪽으로 주차를 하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.
저기요, 찾으신 거 아니에요? 아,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누가 이렇게 급하세요? 아니, 뒤에 그대로 내렸다가 왜 여기 와서 막아놓는 거예요, 뒤에? 경찰서 왔어요? 제가 내비 맞췄잖아요. 아, 이거 박으면 어떡할 건데요? 저기요! 아, 빼요! 아, 지금 이거 좀 다 빼주시면 되잖아요. 아니, 여기 막고 어떻게 하라고요?
상대 차주분이 앞을 가로막고 시동 끄고 나가시면서 뭐가 그렇게 바쁘냐, 기다려라. 아니면 알아서 차를 피해서 나가라. 내가 기다린 만큼 당신도 기다려라. 경비 아저씨가 올 때까지 한 7분 정도 막으신 것 같아요. 3층까지 지하가 있는데 1층은 주차 자리가 없어요. 2층만 내려가도 주차 자리가 엄청 널널한데 내가 기다린 만큼 너도 한번 당해봐라, 이렇게 보복을 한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한참을 기다리다가 도저히 화가 나가지고 클락션을 울렸는데 상대방 차에서 경고음이 엄청 울리기 시작했어요. 차주분은 경고음을 끌 생각도 안 하셨고 한 3분 정도 있었나요? 차주분이 차량에 탑승을 하셨는데 경고음이 계속 울리는 와중에도 차를 안 빼시고 시동도 안 거시고 계속 대기를 하시더라고요. 경비원 아저씨가 한 1분 뒤에 오셔서 뭐라고 하시니까 그때서야 도망치듯이 차를 빼시더라고요.
저 사람 여기 주민이에요?
아니죠. 이쪽에는 뭘 전문점인데 지하를 3층에 말하세요. 2층 3층.
잔업하고 퇴근 중에 한 새벽 2시 정도였거든요. 교차로가 지나자마자 바로 횡단보도가 있는데 보행자가 있는 거예요. 신호가 지금 분명히 보행자 신호는 빨간색이었거든요. 술 취한 사람인가 보다 차를 속도를 줄이고 멈췄는데 제 차를 보면서 욕을 하면서 차를 발로 차더라고요.
이 화이트보다는 어두운 색 느낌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 또 어떠세요?
차도 위니까 뭐 피할 수가 없어가지고 살짝 피하긴 했었는데 운전석 뒤쪽에 문 쪽에 그냥 발로 찼어요. 제 바로 뒤에는 또 택시가 따라오고 있었는데 그 택시도 그냥 발로 차더라고요. 그 사람이 제 차랑 뒤에 있는 택시를 발로 차고 횡단보도를 지나서 그냥 유유히 걸어가더라고요. 화가 난 상태로 차키를 세고 제가 따라갔었거든요. 너무 만취였어요. 그러니까 어디서 뒹굴었는지 얼굴에 막 오물 같은 것도 좀 많이 묻어있고 토사물 흔적도 조금 있고 <laughs> 제가 왜 찼냐고 물어보니까 왜 찼는지 모르겠다라고 대답하고 <laughs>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았어요. 내리기 전에는 엄청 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제가 키도 조금 큰 편이고 덩치가 좀 있는 편이어서 막상 가서 잡으니까 온하게 계시다가 경찰이 오니까 다시 저한테 욕설을 시작하시더라고요. 술 취한 상태라서 막 차가 기스나거나 이런 건 아니더라고요. 살짝 들어가 있는 정도? 그때 있던 경찰관분은 차에 큰 기스도 안 나 보여서 신고를 해도 법적으로 처리가 될 것 같진 않다라고 하시더라고요.
혹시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사실 좀 난감하더라고요. 차 대 차도 아니고 사람이 달려와서 찬 경우가 잘 없더라고요. 경찰관분은 훈방조치? 약간 이런 식으로 돼서 한문철 TV에도 연락을 드렸었거든요. 재물손괴 미수죄? 이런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사람들한테 여쭤보고 싶은 것도 있어서 제보드리게 됐어요.
올림픽대로 2차선으로 주행 중이었는데 1차선에서 택시 하나가 넘어와가지고 박을 뻔했어요.
새끼가 이씨. 그냥 넘어오려고 그랬죠?
넘어왔어.
넘어왔죠?
제가 클락션을 한번 울렸는데 그대로 다시 쭉 직진을 하면서 벽에 한번 박고 택시가 튕겨나가더니 계속 주행을 했거든요.
정신줄 바뀌었어! 박았어!
쟤 술 처먹었냐?
보통은 사람이라면은 그런 상황에서 비상등 켜고 갓길에 세우든 했을 텐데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계속 주행을 했었어요. 택시가 튕겨나갔는데도 계속 주행을 해가지고 음주운전 의심돼서 저 차를 세워야겠다는 생각에 쫓아가면서 신고를 한 거예요. 택시가 깜빡이도 켜지 않은 채로 연속 차로 변경도 하고 하면서 비틀비틀거렸습니다. 다른 차를 추돌할 뻔한 경우도 있었고 가드레일 같은 경우를 한 3번 정도 박을 뻔했고 승객이 타고 있었어요. 서로 동료 그 직원이었다고 했는데요. 남성 두 분이셨어요. 두 명이 타고 있던 거를 한 명 내려주고 다른 일행은 이제 또 다른 목적지로 가던 거였어요.
또 박아, 또 박아, 또 박아. 어이씨.
무서워.
왜 저러냐, 진짜. 안 들립니다. 지금 목동 경기장에. 목동 경기장이에요, 목동 경기장. 네네, 지금 계속 직진만 하고 있어요.
어이구, 넘어갔어, 넘어갔어.
중앙선 넘어갔어. 중앙선 넘어가서 역주행, 역주행. 역주행하고 있어요.
잠시만요. 아씨.
어, 사고나, 사고나.
아, 사고 나겠어, 사고. 미쳤나봐, 저거.
비상등 켰다.
저 지나왔어요. 거기서 계속 직진이요. 네, 쭉 직진이요. 예, 보여요. 예. 쭉 오시면 돼요.
미쳤나 봐.
오셨어, 오셨어. 지금 제 앞에 이 택시요.
음주운전인 줄 알고 신고를 했는데 음주는 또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 그냥 본인은 졸았다고밖에 안 하더라고요. 벌점이 120점이 쌓였었는데 그것도 교육받고 80점까지 깎아내린 거라고 또 벌점이 들어가게 되면 자기 면허 취소니까 제발 좀 봐달라고 사정사정했습니다. 승객분께서 처음에 가드레일을 박았을 때도 무슨 일이 있었던 거 아니냐 지금 그랬더니 아, 아무 일 없었으니까 신경 쓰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했다고 해요. 울먹거리시면서 생명 살려주셔서 감사하다고 자기도 만취 상태여서 상황을 잘 몰랐었는데 경찰이 이렇게 막아세우니까 자기도 놀라서 지금 내린 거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